팔월부터 착공에 들어간 모두의 주방이 구월 삼십일 완공됐습니다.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오픈 기념으로 시월 팔일부터 릴레이 계절김치 나눔 사업을 진행했습니다. 김치 나눔 행사는 희망나눔 행복드림 착한 일터를 통해 후원받은 육백만 원으로 여섯 개 자원봉사단체가 참여하며 시에서 선정한 취약계층 삼백 가구에 김치를 전달합니다.
올해 처음 이렇게 어, 모두의 주방을 동두천 자원봉사센터에서 또는 동두천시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동 동선도 짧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저뿐만이 아니고 우리 회원들은 누구나 우리 가족이 먹는다라는 생각하에 재료는 물론 그 정성이 듬뿍 들어가서 이렇게 맛있게 김치, 김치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배달까지 완벽하게 오늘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
이날 릴레이를 참여한 동행실천봉사단은 김치를 만들고 취약계층 오십 가구에게 직접 배달했습니다.